FIREBAT S1 인텔 알더 레이크 N 백십 미니 PC 게이밍 게이머 윈도우 십이 HDMI BT 사 점 이 DDR4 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G 듀얼 SSD 데스크탑 이십삼만 칠천백구십구 원 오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REBAT S1 인텔 알더 레이크 N 백십 미니 PC 게이밍 게이머 윈도우 십이 HDMI BT 사 점 이 DDR4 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G 듀얼 SSD 데스크탑 이십삼만 칠천백구십구 원 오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REBAT S1 인텔 알더 레이크 N 백십 미니 PC 게이밍 게이머 윈도우 십이 HDMI BT 사 점 이 DDR4 십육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G 듀얼 SSD 데스크탑 이십삼만 칠천백구십구 원 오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REBAT S1 인텔 알더 레이크 N 백십 미니 PC 게이밍 게이머 윈도우 십이 HDMI BT 사 점 이 DDR4 십육 기가바이트.